나 하나 더 할까? 캐릭터? 내가
ロボットを選択してください。
이거 해야지. 얘는 딱히 별게 없습니다. 승용끈하고 발차기하고 고간 때리기, 뇌나 아이템. 아, 저게 막기 delay가. 얘가 의외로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요거만 잘 맞으면 되는데 저게 잘 안 맞는 거야, 애들이.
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웬만한 기본적인 콤보가 저 풍차 돌리기에서부터 시작을 할 텐데 어깨뽕 비무 고간 때리기. 방금 순간적인 어색한 모먼트가 있었지만 잘 넘어간 것 같네요.
ゲット。
너 아이템 내놔. 감사합니다. 그래, 그건 줄 수 있어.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아, 이 빌어먹을 키보드 진짜 씨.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아무튼 여러분들 다이소에서 키보드를 절대 사지 마십시오. 내가 경험상 경험한 사람 있잖아. 어깨뽕빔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 봐요. 아, 나 조짐. 아, 힘겨루기 하나부터 열까지 형, 힘겨루기 하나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이라니 대체가. 고간 때리기. 뭘, 뭐하니?
똥치마기, 풍차, 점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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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건물한테 화풀이 하지 말랬지 내가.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일단 파이널 어택 게이지부터 만들어야 돼. 이러면은 얘가 꼼짝없이 저기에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죠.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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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곤해. 냉면 하나 만들어 먹고 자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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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이거 점프가 하나밖에 없... 아, 점프 두 개 있구나. 순간적으로 점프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풍차 들고 올리고. 아, 왜, 왜, 왜 이렇게 가까이 가니 너는. 아이템 내놔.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뼈뼈뼈뼈뼈뼈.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막기를 유도한 건 이것 때문이죠. 뼈뼈뼈뼈뼈.
ブレイクダウン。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어, 깨뽕빔을 지금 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획 이동 때문에 막기를 안 할 것 같더라고. 내가 거리가 벌어지면. 슬라이딩부터 해. 회피를 유도하는 거죠. 어, 아이템. 이게 거리가 겁나 애매하네.
ブレイクダウン。
아, 너 때문에 아이템이 없어졌, 없어졌잖아. 뭐 하는 거야?
破壊されました。
고관 때리기 하면 얘가 죽어요. 아프겠다. 내가 아픈 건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닐까?
レディー
어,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에, 아이템.
ブレイクダウン。
암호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있네. 컴. 요로콤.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아이, 샤샤샤샤. 고관 때리기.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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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ゲッレディー
고관 때리기.
ブレイクダウン。
아프겠다.
本気で行くわよ。
자, 얘가 나한테 죽으러 올 거예요. 빠다라 어깨뽕 비무.
この程度かしら。
빠다라 어깨뽕 비무.
やるわ。
빠다라 어깨뽕, 어, 아, 하나가 없구나. 컴.
やるわね。
얘가 나한테 죽으러 온다? 지금.
ファイナルブレイク。
이런 맙소사 퍼펙트로 이겨버리고 말았지 뭐야.
レディー
슬라이딩부터 해. 똥침하기가 안 됐네요. 고간 때리기, 로켓펀치를 날리게 만들고. 아, 이것도 가뎀 들어가잖아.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두피 마사지.
ブレイクダウン。
컴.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두피 마사지. 도망가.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너 죽으려고 하는구나. 너, 어, 저게 막 캔슬이 된다고?
ファイナルブレイク。
아, 고관을 겁나 세게 찍어 내렸나봐요. 저거 맞고 죽어버리네.
ゲット。
와, 그냥 대놓고 앞에 있어도 얘가 안 때리잖아. 큰일이야. 사는 걸 저렇게 벌써 포기해버리다는 게. 어깨뽕 빔을 하면 얘가 텔레포트를 할 거예요. 저걸 위해서 텔레포트를 할 거라고 예상을 못했지 뭐야. 두피 마사지.
ファイナルブレイク。レディーゴー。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음, 아프겠다. 암호가 나갈 때가 됐죠? 뼈뼈뼈뼈뼈.
ゲット。
이거 잘하면은
どうせ死ぬクバ
말살비행 한 번만 하자. 나 이거 버프 있을 때.
抹殺。
아, 버프가 끝났잖아, 멍청아.
それでクバ
너 미워. 못생겼어.
どう せ死ぬ。
눈, 코, 입도 안 달려있잖아.
ブレイクダウン。
立ちなさいクバ抹殺。それで
음, 음. 컴. 어, 아니, 왜 내가 져? 아, 나, 나 뒤로 따닥을 했잖아. 이 빌어먹을 키보드 진짜 거지 같네. 어, 깨뽕 비무.
ブレイクダウン。
내가 먼저 선빵을 쳤어, 이 자식아.
컴.
ビクトリー。ゲット。
렐렐렐렐렐. 고간 마사지. 렐렐렐렐렐렐렐렐. 두피 마사지.
ブレイクダウン。
아, 저 반응이 겁나 느리네. 음, 방금 내가 이걸 맞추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맞췄으면 됐어요. 호잇! 됐어. 빗돌이. 음, 키카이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캐릭터 두 개 해봤으면 끝내주는 거지 뭐.